제네시스의 GV80의 출시 긴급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계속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견적을 읽어주는 카마법사입니다. 이번 시간엔 제네시스의 GV80 차량의 출시 긴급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올 하반기 현대자동차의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의 첫 번째 SUV인 GV80 출시가 예정된 가운데 막바지 테스트 단계에 진입함에 따라 보다 많은 실험용 차량들이 국내외에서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다양한 예상 렌더링 또한 공개되고 있는데, 최근 한 GV80의 예상도는 충분히 긍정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만큼이나 제네시스의 첫 번째 SUV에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해외 자동차 전문가들은 GV80의 예상 렌더링을 공개하며 올 하반기 출시가 예정된 제네시스의 첫 중형 SUV 신모델이 보수적인 단계에서 변화를 보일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한 관계자의 말로는 concept car의 90%는 비슷하게 나올 거라고 합니다. 실제로 요즘 위장막에 가려 포착된 스파이 샷을 통해서도 concept car와 비슷할 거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차량 크기는 현대의 중형급으로 산타페보다 약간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스파이 샷을 통해 본 GV80의 전체적 디자인은 긴 후드와 부드럽게 이어진 roof line이 특징입니다. 후면부는 dual 배기 시스템을 특징으로 낮은 범퍼 디자인, 그리고 concept car에 적용된 직사각형 모양 rear window와 스포일러 등이 그대로 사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스파이 샷을 통해 포착된 GV80의 실내는 대부분을 스티커로 가리고 있으나 이전 차에서 볼 수 없던 센터 콘솔에 자리한 둥글 터치 패널이 특징으로 인포테인먼트 기능을 위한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에 전통적 방식의 스틱형 변속 knob를 대신한 다이얼 방식이 탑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Powertrain은 V6 3.5L 람다3 가솔린 터보와 직렬 6기통 디젤 엔진을 주력으로 한다고 합니다. 여기에 2.5L 세타3 가솔린 터보 엔진과 3.5L twin 터보 엔진과 하이브리드 powertrain 적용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GV80은 오는 9월부터 생산, 11월 출시될 예정으로 연간 양산 목표를 10만 대 수준으로 제시할 만큼 제네시스 브랜드 내에서도 주력 모델로 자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제네시스 GV80 출시 긴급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같이 눌러주세요.